야, 술 줘, 술.
네.
왜 안 돼? 술 달라니까. 술 줘.
아니, 자식이 그 너한테는 술을 줄 수가 없어.
그럼 왜 먹기 싫은 소금물을 주면서 좋아하는 술은 줄 수 없니, 이 자식아!
자식!
아! 밖에서 만나자. 이야, 너 몸 좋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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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, 이따위가 다 있어.
이게...
이.
응.
자식이! 자식, 겁도 없이 이겨... 이거... 야! 아!
뭐라고? 아니, 수장당한 놈이 살아 돌아와?
틀림없습니다.
그래. 왕을 데리고 가봐.
예.
어이.
어우, 아우,
야,
야, 야, 아, 그놈의 태권도 솜씨가 보통이 아니었습니다.
어떻게 된 거냐? 응?
뭐야?
숙이,
어젯밤 전 뜬 눈으로 밤을 새웠어요. 혹시 민우 씨가 당하진 않았나 하고.
고마워. 우리들의 사랑이 변하지 않는 한 난 절대로 쓰러지지 않는다.
그렇지만 왠지 불안해요.
걱정 마라. 언제나 내 곁에는 숙이가 있으니까. 숙이, 놈들의 실력이 아무리 강해도 우린 절대로 지지 않는다.
하지만 그놈들의 조직이 너무나 방대해서.
조금만 더 고생을 해다오. 이번 금괴만 찾으면은 우린 함께 여길 떠날 수 있어.
이런 병신 같은 놈들! 대일본 제국에서 무술을 자랑하는 내 놈들이 하찮은 주정뱅이한테 당한단 말이냐?
저놈은 알고 보니 조선의 단군도를 익힌 고단자였습니다.
닥쳐! 이래가지고서야 네 놈들을 믿고 무슨 일을 한단 말이냐?
면목 없습니다.
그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. 문서와 금괴를 찾지 못하면은 나나 너희들은 마지막이라는 걸 알아야 해. 오늘 밤 안으로 그 늙은이의 입을 열게 하라.
네, 예, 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